윤창중 칼럼세상 TV, 윤칼세 TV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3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2017년 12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TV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정호영 국민 습격 사건입니다. 자, 여러분, 어제 말이죠. 어제 윤석열 당선인의 40년 지기라고 하는 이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이 정호영의 기자회견을 여러분들 아마 직접 보셨거나 아니면은 그 기사를 나중에 접했거나 그랬을 겁니다. 정말 나는 윤석열 당선인의 성공을 위해서 정말 난 충원하고 싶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건 윤석열 정권의 도덕성, 그리고 윤석열이라고 하는 이른바 대통령 당선인의 정체성에 치명타를 입힌 거예요. 왜 그러냐? 한마디로 국민을 졸로 본다는 거야. 졸로 봐. 네? 나는 검사 윤석열한테 난 정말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당신이 조국이가 법무장관 인사청문회가 끝났을 때 그 밤에, 야밤에 내가 TV로 그 장면을 목격한 사람이에요. 조국이의 부인 정경심 교수를 기소해버렸잖아. 전격 야밤에 기소해버렸잖아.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그야말로 삼척동자도 이 40년 지기라고 하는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인 정호영이가 조국이보다도 몇 배 더 악랄하고 지능적이고 야비하고 뻔뻔한 짓을 했다는 걸 다 알고 있는데, 응? 백주대낮에, 그야말로 백주대낮에 나와가지고 단언컨대 나는 아무것도 잘못이 없다. 물러날 수 없다. 하, 이거 정말 어마어마한 이야기인 거예요. 여러분, 이런 세상 만들려고 정권 교체하자고 했어요? 네? 이것도 봐줘야 돼? 아, 정권 초반이니까 봐줘야 되고 허니문이니까 봐줘야 돼? 어떻게 이걸 봐줘? 네? 제가 정말 정치부 기자하면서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이재호라는 사람인데, 심지어 이재호 얘기까지 제가 인용하잖아요. 어떻게 한동훈을 법무장관으로 내세우느냐? 아니, 어떻게 조국이를 감옥에 보내려고 했다가 안 되니까 그 정경심을 인사청문회, 조국이 인사청문회가 끝나는 그 야밤에 전격으로 기소한 윤석열 정권에서 어떻게 정호영이가 나와가지고 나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다, 배째라, 언론에서 잘못 쓴 거다 할 수가 있냐 이게. 이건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 윤석열한테 힘을 받고 기자회견에 나선 것이 틀림없다고 나는 봐요. 이건 합리적 의심이야. 아, 윤석열이가 나는 안 자르기로 했다 라고 감을 받고 그렇기 때문에 기자회견에 나온 거예요. 무슨 얘기냐? 윤석열 당선인이 부정의 팩트, 부정의 팩트가 확실히 있어야 하지 않나 이거야. 이게 무슨 국민 염장을 지르는, 국민을 완전히 바보로 보는 거야? 검사만 알 수 있는 거야? 검사만? 하, 정말 윤석열 당선인 그러시면 안 돼요. 내 참 집안에 내 조카뻘인데 완전히 뭐 내 고향 조카뻘이죠. 정말 이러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정말. 부정의 팩트가 확실히 있어야 하지 않나? 이게 부정으로 안 보여요? 자, 부정이 아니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해 충돌로 보이지 않아요? 지혜비가 대학교의 병원 원장인데 1년에 한 명씩 딸하고 아들이 의대와 관계없는 학과에 있다가 편입에 들어온 게 이게 부정 아니면 뭐고 이게 이해 충돌이 아니면 뭐냐 이거야. 그런 합리적 의심을 일반 국민은 할 수 없다. 검사가 뜩 보니까 이건 아니다. 국민들이 떠들고 언론이 떠들고 있지만 검사가 보니까 내가 잡아본 사람인데 내가 보니까 아니다 이거야. 부정의 팩트가 확실히 있어야 하지 않나라고 배현진 대변인이 얘기를 했어요. 언론에서 제기한 여러 궁금증을 지켜보고 있다. 명확한 범죄나 부정행위가 있었는지 그에 대해 후보자 본인이 정확히 해명해서 국민께 납득시킬 수 있는지 지켜보고 국민들 말씀을 경청할 것이다. 조국과는 어떻게 되느냐 그랬더니 사례가 다르다고 저희는 판단한다. 사례가 달라? 정말 아이구야. 정말 뜨거운 맛을 봐야 하는 거야 정말. 이게 사례가 달라? 이건 부정이 아니라는 얘기야. 조민 씨는 명확한 학력 위변조 사건이 국민 앞에 확인됐는데 정 후보자의 많은 의혹이 과연 그에 준하는 범법 행위가 있었는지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다. 범법 행위가 아니라는 거야. 정 후보가 지금까지 해명한 바로는 전혀 없기 때문에 사례가 다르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다는 거야. 그렇게 판단을 내렸다는 거지. 그리고 나서 정호영이가 기자회견을 해가지고 나는 잘못한 게 없다 그런 거야. 정말 조국을 수사했던 윤석열 당선인한테 너무너무 실망이야. 이거 실망을 넘어 정말 절망이야. 정호영 일가의 부정 의혹이라는 게 조국 일가보다 더 규모가 크고 대담하고 규모가 커. 조민은 한 명이지만 여긴 두 명이야.
더 규모가 크고 대담하고 내가 볼 때는 악질적이야. 40년 정치부 기자가 나는 수많은 비리를 봤어. 이건 너무나 악질적인 거야. 우리 솔직히 얘기합시다. 조국이가, 네? 서울법대에 자기 자식들 특혜 편입 시켰어요? 조국이가. 이건 자기 학교, 자기가 다니는 병원에, 의대에 자기 딸과 아들이 들어왔잖아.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냐 이거야. 그러면 서울대 교수는 서울대 교수 자식들은 서울대 못 들어가느냐? 그 얘기가 아니지. 조국이가 만약에 서울법대 로스쿨 교수였는데 그 밑으로 조민이, 그 딸 조민이하고 그 아들이 많이 들어갔다. 두 명이 들어갔다. 그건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는 이야기지. 서울법대가 아니고 다른 대학을 다니다 들어왔어. 그건 볼 필요가 없는 거지. 한마디로 이건 국민을 상대로 대놓고 염장을 질러댄 국민, 이건 한마디로 말하면 국민 습격 사건이야. <laughs> 참 살다 살다. 지금 조국이를 살려내고 있는 거야 지금. 수박 보수들이 뭐라고 하냐. 여기서 물러서면 계속 밀리니까 윤석열 당선인이시여 절대 물러서지 말라고 지금 충성하고 있는 거야. 이야, 나 참 기가 막히다. 윤석열 당선인이 만약에 이런 그야말로 악마의 속삭임이지. 네? The Whisper of Devils야. 이건 그야말로 악마의 속삭임이야. 지지율 폭락할 겁니다. 지금 혼자 나와서 50%야. 역대 최하이지. 이거 40%, 30%. 앞으로 5월 10일 취임식 때는 정말 농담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30%. 완전 식물 대통령, 명함 대통령, 명함 대통령 될 거야. 정말 윤석열 당선인에게 간곡하게 저는 충고하고 건의하고 싶어요. 이 해법이 뭐냐? 해법이 뭐냐? 그건 윤석열 당선인 본인이 직접 나서야 할 상황이에요.
네? 이건 지금 뒤에 숨으면 안 돼. 배현진이 통해가지고 뭐 이것은 부정의 팩트가 있느냐 없느냐 중요하다 이런 말장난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네? 지금 국민들은 윤석열 당선인이 조국을 수사한 사람이라는 걸 분명히 알고 있어요. 네? 그야말로 이 사건에 대해서 극적인 반전이 없이 지금 예컨대 정호영을 그대로 그냥 밀어붙이려 한다면 이건 정말 엄청난 치명타를 입을 거예요. 그야말로 명함 대통령 됩니다. 여러분, 조선시대 때에 이른바 친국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친국. 임금이 직접 범죄자를 불러다가 직접 국문하는 거야. 국문. 친국. 나는 윤석열 정권에 정말 충고합니다. 네? 조선시대 임금이 그 중개인을 직접 국문하는 것처럼 윤석열 당선인이 정호영을 직접 국문해가지고 친문해가지고 윤석열 검사 윤석열의 입으로 정호영 일가의 그 진실을 나는 밝혀야 된다. 발표해야 된다. 라고 난 정말 정중하게 나는 건의하고 싶어요. 윤석열 당선인이 직접 정호영을 만나가지고 당신이 소위 말하는 이런 비리 수사에 관해서는 대한민국 최고잖아. 조국이 그 부인 잡아넣었잖아. 직접 친국한 뒤에 인사 실책이었다. 깨끗이 인정하고 후임자 동시 발표. 그렇게 종결을 취해야 됩니다. 네? 지금 조사해달라고 그랬어요. 어제 정호영이가. 그때 교육부에서 조사를 해. 말이 아니, 완전 이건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 지금 윤석열이라는 살아있는 권력, 그 권력의 똘마니에 대해서 누가 진실을 밝히려고 목숨을 걸겠습니까? 이건 윤석열이가 직접 윤석열 당선인이 이른바 친국을 해야 돼. 내가 인사 잘못한 거다. 이건 친국을 하고 안 하고 따질 것도 없는 거예요.
이건 이미 대답이 나와 있어. 더 이상 국민을 데리고 우롱하려고 하지 마. 이거 정말 큰 악재야. 용산으로 이전하는 거 이상으로 몇 배의 악재인 거야. 소위 말하는 무대뽀 검사, 그 무대뽀 이미지가 용산 집무실 이전이라면 이건 그야말로 윤석열의 도덕성이라는 것이 박범계가 말하는, 박범계가 말하는 이른바 선택적 정의라는 걸 그대로 보여주는 거야. 그리고 본인 사태로만 끝날 일이 아니야. 검찰, 경찰, 교육부, 병무청, 윤석열 정권 이전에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그야말로 완전히 이걸 털어버려야 돼.